지금부터 거의 듣지를 못하는 고도난청이었던 내가 인공와우 수술 받고 듣게 된 과정을 보겠습니다. 우연히 낚시 가서 만난 인공와우로 청력을 찾은 사람을 만나 수술을 권유받았습니다. 인공와우 수술을 전혀 모르는 것은 아니었으나 아는 사람이 수술 실패로 비용도 많이 들고 청력도 상실한 경우를 보았기에 관심을 두지 않았었습니다. 그에게 물은 내용은 우선 잘 들리는지와 비용, 입원기간, 수술기간을 물어보고 만족할 만한 대답을 들었습니다. 우선 주치의와 사전 면담을 해서 긍정적인 대답을 들었고, 다음에 하루 입원해서 귀에 대한 정밀검사와 일반적인 수술 적정 상태 여부를 검사했고, 이 검사 결과로 대략 의료보험 대상 여부를 알 수 있었습니다. 8월 13일 입원해서 다음날 수술하고 19일 퇴원 후 수술 부위 외상 회복까지 기다린 후 9월 9일 처음으로 기계 접속을 했습니다. 그 이후는 기계 조정 및 즉 매핑과 언어치료를 처음에는 주일 간격으로 했고, 후에는 2주일, 두 달 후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계속했습니다. 많이 부정확하기는 했지만 기계 접속 후 바로 듣는 것이 가능했었습니다. 수술 전 검사 비용 등으로 약 85만원, 수술 비용은 120만원, 인공와우 기계비는 425만원 들었습니다. 이후는 매핑과 언어치료로 통원시마다 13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비용은 약 600만원 들었고, 수술 후 절차도 매우 중요합니다. 인공와우를 내 청력에 맞게 조정하는 매핑이라는 과정이 진행되고, 음성 언어 클리닉은 퇴화된 청력 부분을 다시 보완하는 과정으로 집에서도 초기에 연습이 필요합니다. 2019년 3월 중국의 침술로 청력을 회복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관광 겸 음식 관광 겸 등으로 일주일간 갔다 왔습니다. 성공불이라 해서 부담스러워할 것도 없었죠. 청력이 나쁜 주위에 아는 사람들이 결과를 지켜보고 있었죠. 결과는 허세였습니다만 주위에 이런 일에 대한 성공의 사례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고 이번 수술의 좋은 사례를 전해줄 수 있어서 기쁜 마음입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이제까지 너무 무심했었다는 것과 귀 쪽의 의료 발전이 엄청나게 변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나는 이제 들을 수 있어 정상적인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북 삼성병원 팜플렛에 있는 인공와우 수술에 대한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이상으로 난청인 분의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세 편에 걸쳐 고향 이야기 편입니다.